안녕하세요. 오늘도 중심을 잡는 중입니다의 작가 명언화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옆에 보이는 허수아비를 함께 그려보도록 할게요. 가을 들녘에 서 있는 허수아비를 그리기 위해서 간단하게 두 가지만 함께 알아보고 시작할게요. 첫 번째는 사각형이라는 말을 쓸 건데요. 혹은 네모라는 말을 써서 말 그대로 네모, 네모. 그런데 다양한 방향의 네모와 다양한 길이의 네모를 사용할 거예요. 옆으로 또는 위와 아래로 긴 네모 기억해 주시고요. 두 번째는 옷을 그려줄 건데 허수아비 옷을 그릴 때 우리의 알파벳 T 있잖아요. 이 T 모양의 옷을 그려줄 건데 이 T를 조금 더 굵게 굵게 만들어서 허수아비의 옷으로 표현해 줄 거예요. 그래서 옷을 그릴 땐 이 알파벳 T를 크게 확대한 모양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. 그럼 함께 허수아비 그리기를 시작해 볼게요. 반원을 하나 그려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동그라미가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시작점과 끝점을 이어줄 건데요. 이미 반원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외하고 원을 완성해 주세요. 시작과 끝이 만난다고 생각하면서 그려주셔야 조금 더 쉬울 거예요. 그 다음 이 아래에 허수아비의 얼굴을 반원으로 그려줄게요. 이제 이 아래에 허수아비의 옷을 그려줄 건데요. 허수아비의 옷을 그릴 때는 마치 알파벳 T가 있는 것처럼 허수아비의 옷을 표현해 줄게요. 이제 허수아비의 목, 팔, 다리를 그려줄 건데요. 그것은 모두 다 긴 사각형으로 표현해 줄게요. 저는 목이 긴 허수아비를 표현했지만 여러분은 이 길이를 짧게 하면 목이 짧은 허수아비 또는 팔이 긴 허수아비, 팔이 짧은 허수아비 모두 다 표현하실 수 있을 거예요.
허수아비의 표정도 그려줄 건데요. 점 두 개를 찍고 웃는 모습을 반원으로 그려줄게요. 여기에 약간 오래된 옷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고 선을 두 개씩 표현해서 마치 실로 꼬맨 것처럼 느낌을 주었어요. 이제 원하는 색으로 색칠해 줄게요. 완성이에요.